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경도 명철학입니다. 제가 드릴 주제는 얼굴에는 생기가 있어야지 부자로 살 수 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얼굴에 생기라는 무엇이고 또 살기는 무엇일까요? 생기가 있는 사람들은 좀 긍정적인 사람들이 많겠죠. 또 살기가 가득한 사람들은 이거는 꼭 살기라고 해서 뭐 살기는 좋은 뜻은 아니겠죠. 근데 살기는 인상 쓰고 부정적이고 이런 것을 살기라고 하죠. 생기가 있어야지 그 사람이 긍정적으로 보이죠. 생기는 별거 아니랍니다. 미소를 많이 웃는 얼굴이겠죠. 근데 생기가 없이 그저 살기만 가득하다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? 과연? 부정적이고 늘 인상 쓰고 그러면 불만이 늘 많은 사람이겠죠. 불만이 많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병이 오죠. 병이 오면 누가 손해일까요? 상대방이 손해일까요? 내가 손해일까요? 맞아요. 부정적이면 나만 손해예요. 근데 그걸 참 모르시죠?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게 너무 안타깝습니다. 부정적이면 자기만 손해라는 것을 스트레스 받는다고 그 일이 없진 않잖아요. 스트레스가 있어도 그 일은 계속 해야 돼요. 근데 어차피 할 거니까 좀 기쁜 마음으로 하는 건 좀 어렵겠죠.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하면 훨씬 내 정신 건강에 이로울 수가 있겠죠. 사람들은 주로 생기와 살기를 어떻게 생각할까요? 맞아요. 생기는 일단 그 사람을 봤을 때 얼굴이 환한 얼굴, 피부가 환하면 더 좋겠죠. 피부가 환한 얼굴, 웃음기가 환한 얼굴을 얘기하는 거겠죠. 그래요. 살기는 그 사람을 나락으로 떨어뜨리게 돼 있죠. 왜냐면 늘 뭐든지 생각이 부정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나는 이거 해도 안 될 거야. 나는 저거 해도 안 될 거야. 뭐 예를 들어서 이 사람하고 얘기를 하는데 내 말이 아마 안 맥힐 거야 라고 먼저 생각을 하면 당연히 그 말이 안 맥히겠죠. 왜냐면 내 자신을 먼저 믿지 못하니까. 나를 믿어야지. 나를 행복하고 나를 사랑해줘야지 상대방도 나를 믿어주고 사랑해주는 거죠. 그런데 늘 인상 쓰고 또 찌푸리고 있고 그러면 일단 좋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. 옆에 와서 말 걸기가 불편하겠죠. 그리고 뭐 어떤 거를 그런 사람한테 의논하고 싶겠어요? 상의하고 싶겠어요? 그건 아니죠. 일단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, 생기가 있는 사람들에게 상담을 하고 싶어하고 그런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싶죠. 가까이 다가가고 싶죠. 안 그런가요? 저는 그렇습니다. 부드럽고 더 편안하고 그런 사람들. 근데 저는 어떤 종류의 사람일까요? 여러분들이 <laughs> 보시기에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 맞아요. 저도 욕심이 많고 그냥 똑같은 사람입니다. 욕심 많을 땐 욕심 많고 또 상황에 잘 대처해 나가는 그런. 근데 기왕이면 생기가 있어서 긍정적이면 훨씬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그 효과가 더 크게 나겠죠. 그렇지 않나요? 긍정적이면 그 일이 효과가 훨씬 더 크게 날 수 있어요. 부정적이면 바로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겠죠. 나락으로 떨어진다는 것은 나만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랍니다. 그러니까 내가 내 존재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요? 여러분이 상대방을 대할 때 예쁜 미소, 웃으면서 대하면 그 상대방도 나한테 그렇게 하지만 인상 쓰고 찌푸리고 있으면 일단 말 걸기도 어렵겠지만 그런 사람한테는 그렇게 안 되잖아요. 그렇지 않나요? 사람 다 똑같아요, 마음이. 나도 저 사람이랑 진짜 친해지고 싶어. 그런 사람들 한번 보세요. 호감형인가? 비호감형인가? 대부분 아마 호감형인 사람들이 생기가 있는 사람들일 걸로 압니다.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렇게 되실 수가 있고 또 찌푸린 얼굴보다는 미소 짓는 얼굴이 훨씬 정신 건강에도 이롭습니다. 여러분도 힘들지만, 맞죠? 힘들다고 계속 인상 쓴다면 그건 그렇다고 해서 그 일이 벌어지지 않는 게 아니니까 힘들 상태에서도 조금 내 여유를 찾고 얼굴에 생기가 돌게 하신다면 지금 하시는 일들이 훨씬 배로 효과를 얻으실 수 있겠죠. 여러분들도 생기 있는 얼굴, 예쁜 미소로 좋은 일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